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유. 하나님께서 많은 구약 선지자들을 통해 장래에 이룰 것을 예언으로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예수께서 나타나셨고, 약속한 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또 예수님이 이루신 것을 증거해왔다. 그러나 오늘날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구약의 예언을 이룬 것보다는 예수께서 약속하신 신약이다. 이 신약은 이룰 때 보고 믿으라고 미리 말해준 것이다. 그리고 신약을 예언한 지가 벌써 2000년이 되었다. 구약을 이룰 때 보고도 믿지 못한 자가 신앙인이 아닌 것 같이 신약을 이룰 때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는 신앙인이 될 수 없다. 신앙한 보람을 느끼는 신천지 12지파인들은 약속한 신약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증거하고 있다. 참 신앙과 천국과 영생을 소망하는 자라면 깊이 있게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는 구약을 믿지 못하면 구원이 없는 것 같이 신약의 성취를 믿지 못하면 영원히 구원이 없기 때문이다.
그 당시 제사장들은 예수와 그 제자들을 이단의 괴수로 규정하였다. 그리고 가정과 동네와 학교와 직장에서, 나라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추방하였다. 이때 사도 바울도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일이 있으나 예수를 만난 후에는 자신이 이단이라고 했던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거하였고 오늘날 이제 그 누구도 예수를 이단이라고 하는 자가 없다. 오늘날 온 세상이 신천지를 이단시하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과 성경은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이라 하신다. 그리고 성경, 곧 진리를 아는 성도는 신천지가 정도임을 증거한다. 우리의 구원인 자랑스러운 십자가의 도만이 죄를 사하고 죄에서 구원할 수 있다. 바로알자 신천지.